임진왜란 당시 왜군이 가장 두려워했던 장수는 이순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순신 장군이 가장 두려워했던 적은 누구였을까요? 도요토미 히데요시 아닙니다. 바로 우리 편 아군이었던 원균이었습니다. 많은 분이 원균을 그저 이순신의 라이벌이나 조금 무능했던 장수 정도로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난중일기의 기록을 보면 이건 라이벌이 아닙니다. 이순신은 점잖은 선비였지만 원균 이야기만 나오면 음흉하다, 흉악한 도적과 같다라며 입에 담기 힘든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원균은 전쟁 중에도 술과 기생을 끼고 살았고 부하들의 공을 가로채기 위해 아군의 목을 베어 적군이라 우기기까지 했습니다. 심지어 이순신이 피땀 흘려 만든 거북선과 판옥선 100여 척을 칠천량해전에서 단 하루 만에 모조리 수장시켰습니다. 단 한 번의 잘못된 지휘, 무능한 리더의 고집이 조선의 바다를 지옥으로 만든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백의종군하며 그 소식을 듣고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쌓은 공든 탑을 저 무능한 자가 하루아침에 무너뜨렸구나. 적군은 칼로 우리를 찌르지만 무능한 아군은 등 뒤에서 우리를 찌릅니다. 역사는 잔혹하게 증명합니다. 리더의 자리에 앉으면 안 되는 사람이 권력을 잡았을 때 그 대가는 죄 없는 병사들과 백성들의 목숨으로 치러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우리 곁에는 원균 같은 사람이 없습니까? 목소리 큰 무능력자가 진짜 인재를 몰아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순신의 통곡이 들리는 듯합니다. 제국의 길이었습니다.